어? 에르핀 여왕님 빠져나오셨군요. 괜찮으세요?
어? 아, 나? 그야 당연히 멀쩡하지. 뭐야, 뒤에서 갑자기 뭐가 쓰러져서 잠깐 놀랐을 뿐이라고.
아, 다행이네요. 그나저나 이걸 다 언제 정리한담?
죄송합니다, 의무관님. 제가 실수로 선반을 쳤어요.
어? 우와, 너 뭐야? 어디서 나왔어?
로네 요원? 왜 병상에 있지 않고 여기서 돌아다니고 있죠?
아, 그게 지령을 받고 병원에서 헤일리님을 찾다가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의 기억이 조금 애매해요. 뭔가 헤일리님한테 공격당하고 줄에 묶여서 끌려다녔던 것 같기도 하지만 에이, 그럴 리가. 분명 뭔가 기억이 잘못된 걸 거야.
그럼 혹시 저분도 누군지 아시나요?
뭐야, 여기 어디야? 내가 왜 이런 곳에 있지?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방금 정신을 차렸을 때의 반응과 비슷하네요.
뭔가 냄새가 나는구만. 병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힐데 의무관!
어? 헤일리? 저는 좀비 같은 거 안 만들었으니까 공격을 멈추세요!
알고 있다.
네?
나는 그만 이자의 유혹에 넘어가 기억을 잃고 난동을 부렸다.
으아, 놔줘! 내 포인터도 돌려줘! 기억이 밀려 들어오고 있어! 내 흑역사들이 떠오르기 시작한다고!
면목이 없군. 병원이 어질러진 것에 대해 사죄하겠다.
기억을 잃었다고요?
이 도구가 쏘는 빛에 맞으면 그렇게 되는 것 같더군.
헤일리님! 무사하셨군요!
로네 요원? 잠깐 기다려라. 이 빛에 다시 맞으면 기억이 돌아올지도 모른다.
잠깐만요. 저는 이미 정상이...
다시 되돌리는 기능은 없는 건가? 미안하군.
대충 어떻게 된 건지 알겠군요. 엘프 진압반에 넘겨야겠어요. 지금 당장 연락을.
잠깐, 힐데 의무관.
네? 왜 그러시죠?
레테는 환자다.
네?
잘 봐라, 이 녀석을.
기억하고 싶지 않아. 어서 빨리 레이저를 맞아야 해.
기억을 잃는 것에 중독된 모양이다. 정신이 아픈 자에게 필요한 건 처벌이 아니라 치료다. 병원의 손해는 내가 책임질 테니 이 환자를 병원에서 맡아주도록.
헤일리, 역시 엘프답지 않게 성격은 좋네요. 하지만 에르핀 여왕이나 로네처럼 피해를 본 이들이 더 있잖아요.
어? 그래 임마. 너 아까 나한테 좀비 퀸인지 전보 퀸인지 뭐라고 했잖아. 그것도 전부 저 유령 녀석 때문이라는 거 아니야? 그래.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네가 모든 책임을 다 뒤집어 쓰겠다고? 뭐 이런 녀석이 다 있어.
그렇게 할 것이다. 나, 제1선봉장교 헤일리는 명예를 아는 엘프다.
뭐? 나한테 왜 그렇게까지 해주는 거야?
<laughs> 단순한 이유다.
뭐?
너에게서 나의 모습이 보였다. 과거에 사로잡혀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그 모습에서 내 일부분이 보였지. 네가 어떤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지 이해한다. 그러니 의무관과 함께 지내며 치료를 받도록.
진심이에요, 헤일리?
<laughs> 나 헤일리는 한 번 뱉은 말은 다시 담지 않는다.
우와! 유령 녀석이 빠져나왔잖아! 레이저를 쏘기 전에 막아! 우와! 다가오지 마! 이걸 쏴서 바보로 만들어버리겠어!
모두 진정하세요.
레테,
뭐?
쏠 거라면 나에게 쏴라. 어차피 수도 없이 망가진 정신, 더 망가져도 상관없겠지.
못 쏘겠어. 저 녀석 너무 착하단 말이야. 죄의식이 생겨.
이상하다. 헤일리가 꽤 멀쩡한 것 같은데. 이렇게 오랫동안 맨정신을 유지하는 게 얼마만이지? 거기 유령분? 헤일리에게 그 레이저를 몇 번이나 쏜 거죠?
몰라. 대충 30번 정도?
어...
와, 진짜 많이 썼네. 이 녀석이 엄청 재미있었나 보다, 레테.
뭐, 좋아요. 대충 어떤 효과를 본 건지 알겠어요. 그 기억을 잃는 레이저에 맞고 헤일리의 증상이 호전된 것 같아요. 반복적으로 맞다 보니 기억이 자연스레 잊혀진 것 같은데 어쩌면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겠는걸요?
도움이 될 것 같다고?
그래요. 다만, 레테?
당신은 오늘 일으킨 사건에 대한 벌로 제 병원에서 당분간 일해주셔야겠어요.
응? 일을 하라고?
네. 실제로 당신의 능력이 헤일리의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여기서 헤일리나 다른 환자들에게 그 능력을 올바른 방향으로 쓰면서 죄를 갚는 거예요. 저희 엘프들은 고질적인 PTSD에 시달리는 환자들이 많거든요. 어때요? 이게 제가 제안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그치만 조금 귀찮은데.
그러면 다시 엘프 진압반에 연락을 하는 수밖에요. 잡혀가면 엘레나가 분명 그 능력에 많은 흥미를 가질 것 같은데.
할게 하면 되잖아.
그래요. 그럼 일단 어지럽힌 병원 청소부터 시작하시죠.
다행히 잘 마무리됐군. 선처에 감사한다, 힐데 의무관.
서로 득볼 게 있다면 이 정도는 해야죠. 그런데 헤일리는 안 치우시나요? 같이 어지럽히셨잖아요.
<clears throat> 빗자루를 가져오겠다.
자, 그럼 오늘도 정기 치료를 시작해볼까요? 헤일리, 오늘 기분은 어때요?
흐흐, 나쁘지 않군. 오늘도 엘리어스의 화합과 평화가 잘 지켜지고 있으니까. 다만 병원 어딘가에서 무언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 꼭 괴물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야. 설마 힐데 의무관, 병원 내에서 불법적인 실험 따위를 자행하는 것은 아니겠지?
역시 오늘도 비슷한 상태네요. 레테의 능력이 영구적으로 작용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조금씩이나마 좋아지는 것 같으니까 계속 치료를 진행해야겠죠. 자, 레테, 거기서 뭐 하세요? 오늘 치료 시작하셔야죠.
간다고! 자, 괴로운 기억, 아픈 기억, 다 날아가라. <laughs>
여기가 어디지? 잠깐 힐데! 내게 무슨 실험을 하려는 거냐?
레테, 헤일리가 날뛰기 전에 빨리 다시 하세요.
아, 알았어! 에이.
어라? 이상하군.
뭐가 이상하죠?
오늘 너무 더워서 병원 로비에서 에어컨이나 쐬려고 했는데 왜 진료실에 앉아있는 거지? 응? 레테, 너도 함께 있었나?
어, 좋아요. 이런 평범한 기억을 계속 유지하면서 괴로운 기억이나 망상을 하나씩 억누르다 보면 크게 호전될 날이 올 거예요.
내가 무슨 실수라도 한 건가?
전혀요. 아무것도 실수하지 않았으니 안심하세요. 고마워요, 레테.
아, 어. 내가 도움이 되는 거 맞는 거야?
그럼요. 헤일리를 보세요. 괴물이나 전쟁에 대한 기억에 괴로워하지 않잖아요.
오늘 날이 좋군. PX에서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 사 먹어야겠어. 레테, 너도 나와 함께 가지 않겠나?
갈게.
괜찮으면 저도 하나 먹고 싶네요. 올 때 멜루나?
야, 헤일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 편의점은 저쪽이라고.
지금 편의점 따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레테!
뭐?
교단에 인간이 출몰했다는 소문을 언젠가 들은 적이 있다. 훗날의 분쟁을 막기 위해 하루라도 빨리 인간과 평화 협상을 진행해야 해.
뭐 이런 건 싸우러 가는 건 아니니까 병원으로 안 가도 되겠지?
엘리어스의 인간 엘프의 동맹을 성사시키는 것이 선봉장교의 의무! 엘프군 장교 헤일리, 출전!